네, 이 시간 한방정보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분 소개합니다. 뉴저지 경희한의원의 송호정 원장 자리에 모셨는데요. 먼저 인사 나누면서 유익한 나눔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별거 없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덕분에 잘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별거 없냐고 이제 여쭤볼 때 이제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상황은 어떤지 뭐 등등 있겠습니다만은 요즘 이제 그 몸에 이상이 있는지 이제 많이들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어, 그 중에서 우리가 겪어보지 못하면 아무리 느끼려고 해도 느낄 수 없는 뭐 그런 그 우리 질병 중에 뭐 통풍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치통도 뭐 하나 되겠고요.
그렇죠.
근데 이유 없이 그 두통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이게 두통인지 아니면 막 욱신거리는 게 이게 도대체 다른 데에서 오는 연결고리인지 막 모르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두통은 아주 현대인들한테 흔한 증상이고, 두통으로 인해서 이제 진통제를 제일 많이 <laughs> 복용하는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글쎄요. 네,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두통이 옛날서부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 왔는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응급처치가 필요한 분이 두통이 먼저 시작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음, 네.
그게 뇌졸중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이 응급을 처치하는 증상이 있는데, 그런 분인 경우에는 빨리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두통이 극심하면은 일단 그 전문 의료인한테 한번 문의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아, 네. 그럼 지금 우리가 이 머리 쪽이 욱신거리고 아프고 또 속이 뭐, 어, 어, 쑤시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통이라고 우리가 어떤 정의를 내린다면 증상이 어떤 게 되나요?
그렇죠. 증, 두통은 이 목 위쪽서부터 머리 안면까지 다 통증을 통틀어서 두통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안면까지요?
그럼요. 머리에 속하니까요.
아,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가장 인체에 중요한 이제 두뇌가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데, 그걸 옛날에도 천곡이라는 말을 했어요.
그렇죠. 예. 음.
천곡은 뭐냐면 하늘 천자에다 골곡자, 하늘 골짜기.
음, 네. 예. 아, 예.
이게 하늘의 어떤 그 이 주체적인 작용이 그 골짜기를 이루어서 맺혀 있는 곳, 바로 우리 두뇌의 중심부를 나타냅니다.
네. 음, 네.
천곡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뇌가 바로 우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그 두, 머리가 상당히 중요하고, 또 우리 뇌는 삼 분간 호흡을 안 하더라도 뇌세포가 괴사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생기는데, 두통에는 이제 그 한 세 가지로 요즘 네 가지로 분류를 하죠.
<laughs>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네.
하나는 이제 그 일차적인 두통이라고 그래요. 일차적인 두통인데 우리 뇌는 또 통증을 잘 못 느껴요.
예, 예.
뇌 자체는. 그래서 두통의 그 발생하는 진원지는 근육이라든지 어, 머리 위에 있는 목과 머리에 있는 그 근육이라든지 혈관이라든지 막, 이 뇌막이라든지 그다음에 두피, 이런 신경 그 작용에 의해서 두통이 일어나는데, 그러한 증상들이 아주 심각한 질병, 특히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심한 두통은 빨리 전문 의료인한테 문의하는 게 좋고요.
아, 네. 네. 예. 음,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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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통 일차적인 그 두통에서 이제 긴장성 두통이 있습니다.
음, 네.
긴장할 때마다 이제 얼굴 근육이나 목 뒤에 두피의 근육들이 긴장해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냥 아스피린이나 애드빌, 진통제 한두 알 먹고도 없어지는 경미한 증상이 있고, 그런 것도 이제 습관적으로 두통이 있는 경우에는 진통제로도 잘 낫지를 않고, 진통제를 또 오래 복용하시다 보면 부작용까지 생기기 때문에 그 한방 치료를 좀, 그것도 경미한 두통이라도 한방 치료를 해서 그 두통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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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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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인체는 하도 그 신비해서 어떤 질병이 있으면 그걸 막으려고 하는 전조 증상이 꼭 어쨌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그게 한 번에 끝난다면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자주 반복이 된다면 뭔가를 우리가 한번 어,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몸에는 우리 몸뿐만이 아니고 전 모든 만물이 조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좋은 조짐이 있고 나쁜 조짐이 있는데 그 조짐을 미리 읽는 사람이 대처를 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그게 이제 긴장성 두통이 그 증상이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은 습관적으로 될 때는 상당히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migraine headache입니다.
네.
그러니까 편두통이라는 거죠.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긴장성 두통은 근육의 그 수축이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통증이 오는 반면에 이 migraine headache, 그 편두통은 이 뇌혈관의 수축 이완에 의해서 통증이 옵니다.
음, 네. 그러면요, 어, 조금 전에 두통하고 편두통하고 이 증상이 어, 어떤지 조금 표현해 주실 수 있겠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일반 두통은 이제 머리 전체가 좀 죄는 듯한 느낌이 두통인데, 그 이 편두통은 이 상당히 심한
아, 예.
네.
두통이 시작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throbbing pain이라 그래요.
예, 예.
욱신거리는 페인. 그리고 눈에도 같이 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매식매식 한다든지 심하면은 토까지 할 수도 있는 그런 그 두통이기 때문에요.
예. 네. 음, 네. 어, 그래요? 어, 네. 음, 네네.
그 migraine headache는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 사실.
아, 상당히 좀 힘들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그 진통제를 웬만한 거 먹어가지고도 잘 안 낫는 경우도 꽤 있고, 그런 경우에 그 침이나 한약 같은 경우가 상당히 효과를 좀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migraine headache, 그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을 조금 줄여나가야 됩니다.
음, 어떤 요인들이 있나요?
그러니까 환경의 그 변화에 의해서도 그게 나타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센시티브한 분들은 냄새라든지 햇빛에 의해서도 이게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도 이 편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뇌에서 지시를 내려서 아픈 건가요? 어떤?
지시를 내린 게 아니고 이제 그 내 몸에 잘 맞지 않는 불편한 음식을 적응하려니까 거기에 적응하는데 힘이 들어가지고 아마 통증이 나타나는데, 정확한 기전은 아직 확실치가 않아요.
예. 음, 네. 네. 그럼, 음, 그렇군요.
Migraine headache.
그럼 편두통은 뭐 어떤 그 전조 증상이라기보다도 환경이나 그런 스트레스 뭐 이런 거에 연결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네.
그게 유발이 돼가지고 가장 이제 그 직접적인 원인이 스트레스겠죠.
아, 편두통은.
그래서 migraine headaches는 또 여성분들한테 많습니다.
음, 네.
남성분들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가 많아요.
그렇군요.
Tension headaches, 그 긴장성 두통은 모든 남녀가 좀 비슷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이 많은데, 그 migraine headaches는 여성분들한테 많고, 또 hormonic unbalance에서도 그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이제 menses 전이라든지 또 이런 경우에는 좀 심할 수가 있고, 또 피임약을 복용하신 분들이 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신기하게도 또 여성분들이 임신을 하면은 편두통, migraine headaches가 좀 줄어든 완화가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예.
<laughs>
이 편두통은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어, 가끔씩 그렇게 욱신거리고 어, 느낌을 갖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심한 두통인 경우에는 빨리 의료인한테 그 이 문의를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한방에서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 임시 방편의 가장 통치혈, 이 합곡이라는 데를 눌러도 두통이 좀 웬만한 건 없어집니다.
음, 네. 네. 네, 예. 아, 예. 아, 예.
양쪽 손을 다, 예, 예.
그렇죠. 양쪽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머리가 아프면 아이고 머리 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laughs> 요 눈 주위를 마사지를 해도 어느 정도는 완화가 됩니다.
여기 폭 들어간 데를 많이 누르더라고요.
그렇죠. 그걸 관자놀이라 하는데 거기도 이제 스트레스성의 두통의 경우에 많이 효과가 보고, 또 한방적으로는 이제 그 앞머리가 아픈 경우에, 앞머리가 아픈 경우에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위장 장애에 의해서 앞머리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 음, 네. 예. 예, 예. 음, 네. 아, 앞머리가 아픈 경우에는, 아, 네.
예, 앞머리하고 눈하고 같이 아프되죠. 그걸 이제 양명두통이라고 한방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아, 예.
그리고 이 측두, 이 옆머리가 아픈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소양두통이라고 해가지고 또 이 통증이 그 다른 증상하고 같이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옆에, 예.
그러니까 앞머리가 아픈 경우에는 소화장애하고 같이 오겠죠.
예, 예.
옆머리 아픈 경우에는 한열왕래라든지 여러 가지 소양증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음, 네. 두통은 사실 우리에게 <laughs> 중요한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겠는데요. 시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